영화, 건축, 정신분석학.
Cinema C Architecture A Psychoanalysis P.
카프 채널의 앞에입니다.
카프 채널의 앞에입니다.
경찰 캅이랑은 아무 상관없습니다. 다만 상관이 있다면 여러분 마음속에 캅이 되고 싶네요. 팔십다섯 번째 카프 채널 컨텐츠는 안도 다다오의 물의 절입니다. 저번 빛의 교회는 그래도 예배당을 가면 왜 이 건물 사진이 안도를 세계적인 건축가로 이끌었는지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만, 물의 절은 정말로 사진빨밖에는 설명할 수 없는 작품이라는 생각이 드실 것입니다. 이 타원형 연못 아래로 들어가는 모습은 굉장히 근사하지요? 그런데 실제로 가보면 계속 고개를 갸웃거리게 됩니다. 답사를 갔을 때 역시 날씨가 좋지 않아서 빛이 충분하게 불당 내부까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안도 작품을 답사 갔을 때 날씨가 도와준 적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물의 절을 살펴보겠습니다. 물의 절은 안도의 주 활동 무대인 오사카와 고베에서 좀 떨어진 아와지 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섬이라고는 하지만 아카시 대교를 건너가기 때문에 섬이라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여기가 바로 물의 절이 있습니다. 아, 한번 위성지도로 살펴볼까요? 물의 절은 혼푸쿠쿠지 사찰에 딸려져 있는 불당입니다. 주차는 이쪽에다 했고요. 어, 물의 절을 들어갈 때는 혼푸쿠쿠지 사찰을 안으로 통해서 들어갑니다. Street view로 한번 보면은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찾아오시는 분들은 별로 없더라고요. 저 길을 따라서 돌아 들어가면은 혼푸쿠쿠지 사찰이 나옵니다. 일본 절은 마치 서양의 성당처럼 절 근처에 신자들의 묘지들이 이렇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물의 절은 이렇게 절 경내로 들어가서 들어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에 붙어 있는 나라지만 한국이랑 일본은 정말 풍습이 다릅니다. 일본은 지금도 불교가 대부분 풍습의 배경이 되고 있고요. 그중 묘지와 관련되어서는 메이지 유신을 전후해서 이렇게 화장을 해 가족 묘지를 만드는 풍습이 널리 퍼집니다. 그래서 집 근처에서는 멀지 않은 곳, 절이나 신사뿐만 아니라 마을 안에도 이렇게 공동묘지를 마련해 놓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날씨 좋으면 풍경은 죽이겠다.
本福寺 경내를 지나면 이렇게 물의 절 입구가 되는 거대한 벽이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 있는 원래 절과 저 노출 콘크리트 가벽은 정말 어울리지 않습니다. 물의 절 본당에 접근하려면 두 개의 거대한 가벽을 따라 돌아가야 합니다. 저번에 보여드렸던 물의 교회에서 보였던 가벽을 따라 방문객들의 동선을 돌아가게 만든 것을 또 다르게 변화시킨 것이죠. 저 입구를 나와서 타원형의 거대한 가벽을 따라서 돌아가야지만 물의 절 본당이 나옵니다. 여기다가 여러가지 의미가 있다고 분석하는 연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중 하나가 일본의 도리로 이어진 길을 이야기하는데, 음, 제가 일본 사찰을 많이 돌아다니지는 않았지만 솔직히 그 도리들의 길은 절의 본당에 접근하는 데에는 사용되는 것 같지는 않던데요. 안도가 도리길에 영향을 받았다고 이야기를 했는지 안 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적어도 불교에 대해서는 깊은 이해가 그에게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타원의 가벽을 따라서 이 코너를 돌게 되면 바로 이쪽에서 물의 절 본당이 나옵니다. 바로 이렇게요. 음, 사실 물의 절에 대한 사진들을 보면 이 거대한 타원형 수조 위에 연꽃들이 많이 있던데 제가 갔을 때는 연꽃의 흔적만 보였습니다. 물의 절 내부로 들어가려면 또 타원형의 가벽을 이렇게 따라서 계단 쪽으로 가야 합니다만, 우선 이 타원형의 거대한 수조를 살펴볼까요? 일단 이 수조는 제 카메라의 한 픽처 프레임에 나오지는 않습니다. 더군다나 본당으로 들어가는 주계단 쪽에서는 더더욱이 이 수조 전체가 나오지 않습니다. 이 수조도 생각보다 깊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깊지 않은 수조에 어떻게 연꽃들을 그득하게 키울 수 있는지도 궁금했습니다. 그 비밀은 좀 이따가 밝히겠습니다. 물의 절 본당 내부로 들어가는 계단입니다. 이때 제가 가지고 있던 렌즈가 이십사 백오 밀리미터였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전체를 못 담더라고요. 음, 여기 물의 절 수조를 다 담으려면 멀리 떨어져서 사진을 찍거나 광각 렌즈면 혹시 가능성이 있겠네요. 이제 이 수조 연꽃의 비밀을 밝히겠습니다. 연꽃을 화분에 담아서 그냥 물 안에 넣어두었더라고요. 저는 적어도 연못 수조 바닥에 흙을 깔아 놓고 거기다가 연꽃을 심어 놓았는지 알았습니다. 이런 얄팍한 속임수를 쓰다니요. 그래서 이 수조의 깊이가 깊지 않았던 것입니다. 아마 처음부터 이렇게 화분을 물속에 넣어두었을 것입니다.
아, 물론 흙을 수조바닥에 넣어두고 연꽃을 심어두었다면 관리하기가 정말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애초부터 연못에 연꽃 화분을 둘 생각으로 이렇게 얕은 수조를 만든 것일 것입니다. 좀 실망입니다, 안도. 은근히 타협도 잘하네요. 역시 사진빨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가요? 자, 이제 물의 절 본당 내부로 들어가 볼까요? 너무 기대하지는 마세요. 여러분들이 물의 절에 대한 사진을 보신 것과는 느낌이 많이 다릅니다. 일단 물의 절은 몸이 불편하신 분들에 대한 배려는 일도 없습니다. 물론 그렇게 말하자면 한국의 절은 산속에 있으니 할 말은 없죠. 계단 아래에서 위를 바라본 것입니다. 이 사진 어디서 많이 보신 것 같지 않나요? 바로 전 컨텐츠에서 다루었던 빛의 교회 가벽 계단이요. 정말 <laughs> 자기 복제는 안도의 또 다른 정체성이죠. 불당을 내려가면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곳이 불당 사무실입니다. 이쪽은 일종의 요사채 같은 공간인데 여기는 절대 사진을 찍지 못하게 해서 사진을 못 찍었습니다. 일종의 관리실 또는 요사채 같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여기도 공식적인 입장료는 없습니다만 당연히 기부금을 받습니다. 큰 금액은 아닌 것으로 기억하는데 차라리 정식으로 입장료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아참, 절대 사진을 못 찍게 합니다만 기부금을 받고는 그냥 들어가 버립니다. 그래서 물의 절 안에 사람이 없으면 몰래 사진 찍으시면 됩니다. 그런데 더 실망하실지도 모릅니다. 불당도 이렇게 내부의 원형벽을 따라서 도시면 됩니다. 먼저 주불당 복도를 한번 살펴볼까요? 불당 내부는 신발을 벗고 들어가셔야 합니다. 저쪽에서 신발을 벗고 내부를 들어가시면 바로 주불당 입구가 나오는데 좀 더 가시면 원형 가벽과 수평 벽체가 만나면서 틈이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바로 이쪽에 주불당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있습니다. 그런데 복도 폭이 너무 좁아서 사진각이 안 나오고 또 사람이 내부에 있어서 사진 찍는 것에 부담감이 있어서 입구 사진을 찍지는 못했습니다. 이 주불당으로 들어가는 입구를 지나쳐서 좀 더 돌아가면 외벽과 주불당 내부벽이 같이 원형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중심 위치에 이렇게 주불당 내부로 들어오는 자연 채광을 받아들이는 썬큰, 즉 지하에서 하늘 공간을 오픈한 공간을 향한 거대한 창이 나옵니다.
음, 날씨가 좀 안 좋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여기로 들어오는 자연빛의 양이 적었습니다. 물론 이 격자 그리드의 거대한 창을 돋보이게 하는 데에는 충분하지만 문제는 이 빛들이 주불당 내부로도 들어와서 내부 채광을 한다는 것에 문제가 있죠. 코르비제는 자연 채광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최악의 햇빛 컨디션을 예상해서 최대한 내부에서 자연 채광의 효과를 발휘할 수 있도록 디자인을 합니다. 그런데 안도는 그 정도는 아니더라고요. 원형의 복도를 다 돌면 다시 불당 사무실 앞으로 오게 됩니다. 이제 드디어 주불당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평면에는 내부 격자 구조가 보이는데 내부에서는 이렇게까지 격자 구조가 느껴지지 않습니다. 다행히 주불당으로 들어갔을 때는 내부에 아무도 없어서 신나게 사진 찍을 수 있었습니다. 만 아까 전 말씀드린 대로 <laughs> 내부에 들어오는 빛이 부족해서 선명하게 빨간 격자 구조가 사진에 담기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일본 불교는 잘 몰라서 말하는 것이 틀릴 수도 있는데 일본 불교 사찰을 가보면 종종 주불단에 부처의 신상을 올려놓지 않고 저런 구성을 하는 절들이 있습니다. 여기 주불당 내부가 아주 좁습니다. 그래서 전체 공간을 담기에는 카메라 각도가 정말 나오지 않습니다. 의외로 주불당 내부는 일본의 사찰들에게서 보이는 그런 공간 구성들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옆에 조그맣게 보살단 같은 것이 있습니다. 얼핏 봐서는 석가모니 같아 보이기는 한데 원래 한국절에서는 부처를 저렇게 옆에 두는 경우가 없거든요. 그런데 일본의 절에서는 주불단에 석가모니가 아닌 다른 관세음보살을 모셔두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물의 절은 정말 사진을 위한 사진의 건축입니다. 그리고 햇빛이 좋을 때와 나쁠 때의 차이점이 너무 분명한 것 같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실망이고 그나마 빛의 절이 없다는 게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또 어떻게 팔아먹을지 겁납니다. 그래도 물의 절 답사를 추천하는 게 이 근처에 안도의 작품이 세 개가 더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여기에 있는 어, 유메부타이, 그 다음에 바다의 교회, 그리고 백단원이 있습니다. 이 세 개는 한데 모여 있죠. 한번 거리를 볼까요? 경로를 보면 물의 절에서 자동차로 한 십 분 내 거리에 있습니다. 대중교통도 가능할 것입니다. 물론 버스이긴 하겠지만요. 이 백단원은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여기를 답사했을 때는 정확히 이곳의 용도는 잘 몰랐습니다. 처음에는 가족 묘지로 만든 것인가 했는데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나중에 검색해보니 한신 아와지 대지진의 피해자를 위한 일종의 기도 정원으로 계획했다고 합니다. 백단원 바로 옆에 붙어있는 유메부타이는 이천 년에 개최된 저팬 플라워 이천의 주무대로 사용된 곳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정확히 이곳의 용도도 무엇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복합문화 리조트라고 하던데 이 엄청난 공간들을 정확히 어떠한 용도로 쓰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문제의 바다의 교회도 여기에 있습니다. 이 바다의 교회는 여기에 있는지도 몰랐고 안도에게 그런 작품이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여기를 돌아다니다가 갑자기 한 투어 그룹이 어디를 들어가는데 거기에 안도의 바다의 교회라는 <laughs> 푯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투어의 그룹의 일원인 양 같이 들어가서 잘 구경했습니다. 바다의 교회는 정말 잘 알려지지 않는 안도의 작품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물의 절도 백단원, 유메부타이, 바다의 교회도 제게 큰 감명을 주지는 못했습니다. 아와지 섬에서 제게 가장 큰 감명을 준 것은 우습게도 오코노미야끼였습니다. 한국에서도 잘 가는 집이 있었는데 최근 코로나 팬데믹으로 폐점이 되었더라고요.
처음 맡는 냄새였다.
물의 절을 들리고 배가 고파서 구글 지도에서 검색해서 근처에 오코노미야끼 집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별점 사 점이면은 그냥 먹을 만한 집이기에 여기에서 오코노미야끼를 먹기로 결정했습니다. 한번 구글 스트리트 뷰로 볼까요? 바로 이 집입니다. 예, 그냥 보통 평범한 그런 음식점이죠. 주차는 저기다 했고요. 어, 그냥 한가한 그런 음식점이었습니다. 어, 물의 절에서 거리를 한번 보면은 걸어서도 여기가 물의 절에서 가깝습니다. 한 오 분? 십 분 내외 거리고요. 차로는 더 말할 것도 없고요.
오코노미야키는 한국으로 치자면 일종의 부침개 같은 그런 일본 음식입니다. 별점 사 점 이라서 그냥 끼니만 때우려고 했는데 이천십구 년 일본 답사를 다녔을 때 먹었던 오코노미야키 중 여기가 제일 괜찮았습니다. 이 오코노미야키는 이 지역의 맛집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는 매장에서 드시는 분들보다 포장으로 가져가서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물의 절을 가시면 한번 들려보세요. 물의 절은 안도 건축의 핵심은 바로 사진이라는 것을 명백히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그런데 안도의 작품 전체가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바로 다음 컨텐츠에서 다룰 나오시마의 베네스 하우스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다음 컨텐츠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이상 카프 채널의 아페이였습니다.